쿠키오 코코넛 샌드. 이거는 아이스크림 할인 매장에서 사서 800원 주고 샀습니다. 코코넛을 좋아해서 한 개 180칼로리고요. 한번 뜯어볼게요. 과연 그림이랑 똑같을까요? 아마 거의 비슷할 겁니다. 아! 좀 많이 다르네요. 조금 다르네요. 좀 다르죠? 다릅니다, 조금. 모르겠어요. 확대해서 지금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먹어볼게요. 약간 바다 코코넛 맛이 나. 과자는 바다 코코넛 맛이 강합니다. 처음엔 부드러운 과자 맛이었다가 씹으면 씹을수록 바다 코코넛 향이 나는데 부드러운 바다 코코넛 같네요. 바다 코코넛에 우유를 적신 다음에 흐물흐물하게 만든 다음에 가운데에 바닐라 아이스크림을 넣은 그런 맛이요. 괜찮아요. 맛있네요. 아까 그게 아까 그 오렌지가 1,000원이었던 걸 감안하면 되게 싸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제가 왜 이렇게 먹냐면 아이스크림 맛을 제대로 보기 위해. 근데 이게 이렇게 절대 이렇게 드지 마시고 이게 있는 이유가 있어요. 계속 손에 묻어나요. 계속. 이거를 꼭 받쳐서 드시기 바랍니다. 저도 이제부터 받쳐서 먹겠습니다. 아이스크림 한번 먹어볼게요. 약간 쿠키는 좀 짠맛도 좀 나요.
아이스크림에는 코코넛 맛이 별로 안 나고 제가 아는 코코넛 맛이 별로 안 나고 약간 코코넛 밀크? 비스킷만 코코넛 비스킷 같은 코코넛 비스킷 27% 함유 이렇게 돼 있죠. 아이스크림에 코코넛이 거의 안 들어갔거나 아니면 코코넛 물이 있어요. 코코넛의 안쪽에 들어있는 안에 담겨있는 우유가 있는데 그게 들어간 것 같아요. 그냥 안에는 우유 아이스크림이야. 오늘도 약간 더럽게 먹게 됐는데 안녕. <laughs> 끝.